축구명은 체스터 배성재입니다. 이제 그루버가 거의 업그레이드가 될 텐데요. 네, 우리 팀, 오.
미션 내일 줄 거니까 더 받지 말자, 알지?
네.
음. 아빠 생각에는 테디베어랑, 테디베어가 오십사, 테디베어 오십사, 진럭이 사십. 테디베어랑 진럭이랑 좀 바꾸는 건 어떨까?
진혁이 수비를 한다고?
응, 해보자.
육십오인데? 음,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아,
한번 해보자. 아빠 믿어봐.
잘 안 될 것 같은데.
에이, 아빠 믿어봐. 지면 바꿔줄게. 그치? 아빠 테디베어 좋더라고. 일단 중계해주세요. 응. 테디베어, 어, 테디베어 좋다.
Teddy bear, dancer, 로드리게스, 슛,
와, 봐, 테디베어 잘하잖아.
라이언, 만분, 슛!
와,
어, 우리, 음.
와, 테디베어 엄청.
와,
골!
테디.
테디베어 잘했죠? 마음에 안 들어? <laughs> 테디베어, 테디베어는 수비수 해야 돼? 우!
그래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면 육십이란 말이에요.
음.
육십. 골리, 다닷, 페트로,
골! 댄서도 넣고 테디베어도 넣고. 어, 좋네요. 테디베어 뒤에 갔으면 좋겠어?
네.
알았어요. 요거 하고 바꿔줄게요.
오, 테디베어 억수 잘하는데? 테디베어는 근처만 가면 공을 뺏을 수 있어. 어떻게 된 거지? 질려고 자꾸 잘 뺏기더라고.
The lion.
어, 오, 잘하잖아. 진력도 이 정도는 하네?
네.
음.
진력도 골 넣기는 잘하거든요.
음. 오! 오. 오! 아. 아, 레벨 삼십이였구나.
네. Get 로날도, 로날도,
아, 저렇게.
로날도.
오! 야, 동점 되겠는데?
화난 모양입니다.
아.
아우!
테디베어 좀 사살해.
이러다가 퇴장당했어.
이겼습니다.
정답이야. 삼 대 이 승리. 대한민국.
오, 십구 등. 다시 팀빌딩. 자, 그럼 테디베어 뒤로 가고 진혁이 앞으로? 이렇게? 아니다.
그 다음에 로드리게스.
요, 이렇게지.
네.
이렇게. 이렇게 바꾸자, 이렇게. 오케이.
어, 좋아요.
이번에는 엘리트 리그 어려움.
네.
가보자.
해야죠. 지금.
해야지 뭐.
<clears throat> 뭐 어쩔 수 없어. 칠백오십 나왔다.
오!
칠백오십오 원?
칠백구십오. 야, 엄마가 이 티비를 보면, 보면 뭐라고 말할까? 아니면 힘이 뭐라고 생각해? 헉! 팔십오야, 앞에.
골키퍼가요?
아니, 공격수 둘이가 팔십오, 팔십삼이네. 옥수보다.
<laughs> 쟤는 뭐야? 비스트. 쟤 저 말리, 말리. 쟤 빠르다! 쟤 검은색 선수가 아닌데 되게 빨라요.
아,
까만색 선수처럼 보이죠?
응.
아니에요.
그냥 그 평범한 선수야?
보라, 희귀 선수예요, 그냥.
음.
초희귀가 아니라 그냥 희귀.
와, 스나이퍼.
와. 등번호가 이백팔십사.
음. 와우. 어, 들어갔어?
응?
야, 저걸 어떻게 넣지? 야, 이 자식들이.
따질, 뭐? 아, 우리 돈 너무 안 되고 이런 게 공평하냐?
뭐. 와. 와, 엄청 빨라. 와우. 삼 대 영. 저 파울 아니야, 저거?
와카, 와카.
에이. 야, 엄청 잘하네. 빨라. 이게 다 빨라. 그치? 오.
와, 다나카. <clears throat>
허허. 와. 야. 야, 저, 아. 저 너무, 와. 한 골만 넣, 넣었으면 좋겠다. 태클이 안 먹히네. 태클이 안 먹혀요. 와. 와. 힘이 혹시 응하고 싶어?
로드리게스. <clears throat> 스미르노브, 스미르노브, 스미르노브.
우와. 와.
저건 먹혀줘야지.
와.
아, 뭐 근처에 가면 반, 아우, 테이크는 반칙.
테디베어는 공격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clears throat>
테디베어 공격수 있을 때는 이겼는데 수비수 있을 때 지네 지금. 응.
어려움이라서 그래요.
<laughs>
칠백구십오도 어떻게 이기라고 그런 말 아니야?
와. 야. 또 슛 들어가나? 와.
제 수비수예요.
와, 골도 못 넣었어. 그 다음
쉬우.
쉬움. 오케이. 쉬움이도 육백인 거 아니야?
자, 쉬움인데 육백구십구. 오백구십구네.
다니엘 어디서 본 거 같은데.
따네요, 따네요. 저도 왠지 본 것 같습니다. 어.
어, 골키퍼 육십, 육십육이야.
아, 이게 뭐가 쉬움이야. 우승도 했나 보네. 브라질 유니폼도 이게
골!
너무 좋겠다. 와, 엄청나게 쉽다.
야, 이, 야, 이걸 육십육인데 못 막았어.
슛!
와.
Mister Fresh. <clears throat> 볼려다입니다 한마디. 로드리게스. 고! 고!
골!
나이스!
야, 잘했다.
오버헤드킥. <clears throat> 와. 진록의 완벽한 아우. 이거는 로드리게스였죠? 막 그리고 댄서의 완벽한 오버헤드킥. <clears throat> 사디오, 페트로, 피에트로. 좋아요. <clears throat> 로버.
좋아요. 로드리게스, 미스터 Fresh. <clears throat> 월, 만분, 슛!
아유, 홈런이었어.
<clears throat> Papa football. To lose, to lose.
오, 타이론 잘하네.
두두두두두. <clears throat> 로드리게스. 댄스! 미스터 Fresh.
어?
아닙니다. 퇴장 아닙니다.
어, 어. 하도 이래 카드를 많이 받으니까 이번에 받은 건지 저번에 받은 건지 헷갈린다.
안 됩니다.
좋았어.
댄스일까? <clears throat> 이제 왜 쉬운지 알겠네.
음.
레벨도 삼십밖에 안 되고. 응. 댄스! 댄스일까? 해트트릭! 댄스! 댄스! 이게 댄스죠.
좋았어요.
사디오 상. 네. 댄스. 댄스!
이제 저런 거는 웬만하면 다, 다 막는 것 같아, 그지?
네. 파파 풋볼, <clears throat> 로드리게스, 피에트로, 질러!
아.
아, 질러 퇴장입니다.
<laughs>
퇴장.
Oh my.
Oh my god.
Red card.
Red card, 질러.
He got red card and go out.
<laughs>
Oh my.
Go!
골!
Go! 디아스! 근데 그 한 골 누가 넣었나요?
야, 모르겠어. 질력이던 거 아니야?
로드리게스가 오, 반칙 아니야? 예! 보석 열 개.
그래?
네.
야, 천백 개, 천팔백 개 이제 얼마 나왔다.
천백구십이. 음, 천백. <clears throat>
아, 아니네.
어, 아니네?
한 개 더 해야 되는 것 같다. 여섯 번째까지 해야 되는 것 같다. 한 번 더 할까? 지금?
네?
과자 자야겠다. 아빠 너무 피곤하다.
네.
여기도 자야겠지. 양치하고 자자 이제.
육백이? 이거 쉬움입니까?
에, 에이아이 어 쉬움이래. 쉬움이 맞나?
<clears throat> 쉬우면 쉬움이겠지. <clears throat> 로드리게스. <clears throat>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 스미드노브. <clears throat> 와.
아깝다.
<clears throat> Dancer. 파워. 네, 스미르노브, 스미르노브. 와. 상대편도 진옥 있나요? <clears throat>
오, 수비가 안 된다. 오.
좋아요. 지면 이거 안 올라갑니다, 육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고!
골!
진록! <clears throat> 와.
잘했어.
진록, 톨로스, 피에트로, 스미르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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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르노브!
골! 수비 슛 잘하는 것 같아, 그지?
<clears throat>
보통 저 자리에서 쏘면 잘 안 돼가는데.
스미르노브. 스미르노브는 저자에서 잘 때립니다.
음.
다우 진록 또 퇴장당하는.
진록이 이제 거의 뭐 반칙왕 <laughs> 반칙왕을 다, 다, 달성하려고 막 가고 있어.
<laughs>
댄서를 밀어내려고.
어차피 이거 좋은 거 아닌데.
음.
댄서. 스미르노브
골!
스미르노브. 스미르노브. <clears throat> Dancer, dancer, dancer. Teddy bear.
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The boss, Jinlock, Dancer, Dancer, <clears throat> 슛!
아,
와우, Jinlock, 스미노브! 스미노브 해트트릭까지는 <clears throat> 못 가도 괜찮습니다. 두 골로 인정해도 좋네요. 벗어납니다. 바로. <clears throat> 엔zo, 글로벌, 글로벌, Dancer! No luck. The lion, teddy bear, <clears throat> Global, <clears throat> Rodriguez, Rodriguez, Dancer, go! Dancer!
댄스가 하나밖에, 이제 첫 골이야. 음.
스미노브가 두 골 넣었습니다.
음. 오!
어.
실력이 반치막 됐어. <laughs> 오, 여기 갑자기 많이 봤네. 실력이 붙죠.
<laughs>
아이 참.
두 경기에서 퇴장당해 만드는데.
어.
경기 끝납니다.
오케이.
경기 끝납니다. <clears throat> 그래, 이게 대한민국이죠.
잘했어. 오, 그 다음 어려움이. 야, 천백 개 넘었어.
전백이 <clears throat> 어려움을 하지 마시고.
야, 좋아, 좋아, 좋아. 어, 그 다음에 이제 순위는 십팔 등까지 올랐고, 좋았어요. 요즘 보상을 봐서요. 잘 안 되네, 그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
네.
할 수 있는 거는 없다.
없음.
줄건? 줄건 우리 있나?
즐근 있겠죠? 어?
없나?
그러면 이 로날드도 한번 해보죠. 어. 뭐가?
없지 뭐.
와, 다 봤습니다.
다 샀다 오늘, 그지?
유디어스.
아니요. 너는 좀 어, 기다려줘, 다시. 자, 오늘 경기 중계는 여기서 끝 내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